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고급반 제팔 과 성경만이 해답이다 하는 제목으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그 시대에 인본주의 가치관들과 싸워 승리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대표적인 사람을 소개한다면 다니엘과 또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같은 사람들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들은 당시 인본주의의 대표적인, 대표적인 나라였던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지만, 아, 그 속에서도 오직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 바빌론이라고 하는 그 이방 제국 앞에서 승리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 경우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 비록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겠지만 지켜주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우상숭배하지 않겠다, 이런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승리합니다. 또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사자굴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모함을 알고도 그는 여전히 예루살렘을 향하여 아침, 점심, 저녁 항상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굳게 함으로 그 시대에 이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승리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이 시대의 인본주의, 진화론주의적인 이런 가치들과 싸워 승리해야 될 우리에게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이제 우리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주신 이 성경의 권위를 우리가 회복하는 일입니다. 거기 여러분들 교재를 보면 그 팔과의 이 그림을 기억하는가 하고 나와 있는, 아, 진화론의 그 상징인 원숭이가 성경을 들어서 쓰레기통에 내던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을, 아, 보고, 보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아, 우리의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사명은 바로 성경의 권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자들과 이 진화론주의자들이 가장 성공한 것은 바로 사회에서나 또는 교육기관 그 어느 곳에서나 항상 이제 성경을 예, 이제 등한시하게 하고 성경을 버리게 하고 결국은 하나님을 버릴 수밖에 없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사명은 이런 진화론주의자들, 인본주의자들의 이 버려진 성경의 권위를 저와 여러분이 회복해야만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특별히 이제 성경이라고 하면 잘못된 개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종교적이고 어, 단순히 도덕적인 그런 윤리적인 책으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경 안에는 과학이나 철학, 문화, 예술, 가장 선진국적인 그런 어떤 문화, 리더십 등 다양한 인간이 살아가는 삶에 필요한 것들을 아주 풍성한 지혜와 지식과 다양한 것들을 얻을 수밖에 없도록 거기에는 무궁무진한 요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성경하면 그저 하나님만 알고 하나님에 대해서만 얘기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풍성한 세계관이 우리에게 이제 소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소개할 뿐만 아니라 인간이 꿈꾸고 살아가고자 하는, 인간이 또 꿈을 꾸며 어, 예, 이루어져 있는 이런 새로운 세계, 인간이 알 수 없는 영원한 세계, 바로 그 세계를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가장 위대한 과학인 만물의 창조와 그 질서를 다루고 있을 뿐만 아니라 세상의 참된 리더십을 어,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가장 위대한 삶의 문화, 행복의 문화, 축복의 문화, 승리의 문화를 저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거기 나온 말씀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오 절 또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다 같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십칠 절에 다 같이 읽어볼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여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만 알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자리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다양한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또 계속해서 신명기 우리 십 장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행복을 추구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들어가면 무엇이 행복인지를 다양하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진정한 행복을 우리가 맛보며 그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경은 우리를 인도해 가는 것입니다. 또 신명기 이십팔 장 우리 일 절, 십삼 절 두 절을 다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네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십, 아, 십삼 절 말씀이네요. 십삼 절 말씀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 사람들로 하여금 온전한 인생, 곧 가장 위대한 삶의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교육하기에 아주 유익한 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가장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모든 규례가 이 성경 안에 있으며 세계 속에 뛰어난 백성이 되게 하는 그 은혜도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오늘 우리 인간이 꿈꾸는 우리 모두의 소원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같은 꿈은 인간들의 생각에서 나온 진화론이나 인본주의 그런 가치를 가지고는 도저히 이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의 권위를 우리는 다시 회복할 때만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놓은 풍성한 이제 삶의 문화, 행복한 문화, 우리가 꿈꾸는 문화를 이루어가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의 권위를 회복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성경 안에 저와 여러분의 참모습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진화론이나 인본주의 이론들 속에는 결코 저와 여러분의 참된 모습을 알 수가 없습니다. 찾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창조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창조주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성경 속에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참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알 수 있도록 우리의 모습을 잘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너무나 존귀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창조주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인생의 참된 행복을 원한다면 성경을 통해서 정말 저와 여러분의 참된 모습을 찾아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성경 속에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참된 모습을 찾을 수밖에 없도록 아주 적나라하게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유심히 잘 살펴서 읽어보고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성경의 놀라운 가치를 깨닫고 이 성경을 통해서 승리했던 사람들의 삶의 고백 내지는 간증을 통해서 한번 이 성경 말씀의 위대함을 같이 간접적이지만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 링컨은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으로서 그는 가장 바쁜, 가장 복잡하고 가장 아, 미국의 큰 역사를 이루기 위한 아주 복잡한 시대적인 환경 속에서 그는 대통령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 그는 매일 아침마다 먼저 성경을 대하며 성경을 읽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아브라함 링컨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에게 바람직한 모든 것은 성경 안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성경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고 믿는다. 구세주의 모든 선한 것도 이 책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달된다. 이렇게 링컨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니엘 웹스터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은 우리의 가장 안전한 안내서이다, 이렇게 또 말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존 퀸시 아담스라고 하는 사람은 뭐라고 말합니까? 또 성경은 우리 인간 생활의 모든 상황에서 전 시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책이었다. 그것은 한 번, 두 번, 세 번 읽고서 눕혀놓는 것이 아니요, 하루에 한두 장을 정해놓고 매일 읽는 것이요, 결코 어떠한 강압적인 필요에 의해서 읽어서는 안 된다고 어, 이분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일찍이 이제 영국을 황금시대로 만들었던, 네, 이제 우리는 그 빅토리아 그 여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영국은 그야말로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서 세계를 이제 제패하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아프리카의 우간다 왕이 찾아와서 이 영국의 위대함에 대한 비결을 물었다고 합니다. 이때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은 바로 성경책을 손에 들고 있으면서 하는 말이, 이 성경책이 바로 우리의 영국을 위대하게 만든 비결이다라고 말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시대에 성경 말씀이 지배할 수 있도록 그 말씀에 붙들린 사람, 말씀에 붙들린 교회, 말씀에 붙들린 나라는 그 시대를 장악하고 지배하면서 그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닥터 알지리라고 하는 사람, 예, 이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다른 어떤 책보다 뛰어나다. 마치 강물이 한 방울의 물보다 뛰어난 것 같이, 태양이 촛불보다 뛰어난 것 같이, 태산이 한 줌의 모래보다 뛰어난 것 같이, 성경은 순교자들의 얼굴을 시원하게 하는 샘물이 되고 세계의 성도들이 마음의 안식을 취하는 베개가 되고 노예의 쇠사슬을 끊어주며 이별의 고통을 제하여주며 죽음의 독침을 제하여주며 무덤의 슬픔을 제하여주며 영원하고 확실한 소망을 안겨주는 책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존 러스킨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예수를 가르치며 내가 쓴 모든 것과 마음속에 생각하는 것 무엇이든지 또한 나의 생활, 행해지는 무엇이든지 간에 모든 것들은 다 단순히 내가 어렸을 때 나의 어머니가 매일 성경의 한 부분을 나와 함께 읽으며 또 매일 마음으로 그 한 부분 부분을 매일 성경을 읽도록 나를 만들어 놓은 데 바로 기인하고 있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이 미치는 한 사람의 그 변화와 성숙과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세계를 향한 지대한 영향력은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성경 안에 저와 여러분이 머물 때 이 성경의 말씀의 권세와 이 능력과 이 영향력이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킨 만큼, 붙들어주는 만큼 우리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환경을 변화시키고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경은 정말 아브라함 링컨이 말한 것처럼 모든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가장 위대한 선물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경의 권위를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 가까이 가까이 대함으로 먼저 우리 자신이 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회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살아가면서 회복된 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가 다른 사람들에게 자연적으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 우리 자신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대로 영향력을 미침으로 우리의 변화가 곧 그들의 변화가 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덮어놓고 위대한 삶을 살기를 바라는 것은 사실 어불성설입니다. 그건 어리석은 일입니다. 내 의지, 내가 갖고 있는 선한 생각과 사상을 가지고는 우리는 나 자신도 또 다른 사람에게도 궁극적으로 좋은 영향을 이제 끼치기에는 역부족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항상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그 선한 삶의 이제 역사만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성경의 권위를 이제 보여주고 증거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위대한 삶의 길은 이 성경 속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어, 우리도 다윗처럼 매일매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금보다도 정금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기며 대할 줄 알고, 꿀보다도 송이꿀보다도 더 단 말씀으로 귀하게 여겨서 이 말씀 앞에 우리가 가까이 갈 때 우리의 삶과 다른 사람의 삶 속에 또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적인 삶의 환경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의 문화, 행복한 문화를 우리는 만들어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성경만이 우리 인간에게 주는 유일한 해답이다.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의 키는 바로 이 성경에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우리는 이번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의 참사를 보면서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바로 인본주의 가치관. 그 안에는 물질 만능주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물질 중심의 삶이 얼마나 참혹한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제는 물질 중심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창조론주의적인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신본주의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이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 우리가 살아간다면 이 사회는 보다 밝고 보다 깨끗하게 보다 많은 사회의 구조적인 변화 속에서 이 사회는 안전하고 진짜 행복할 수밖에 없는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번 세월호의 참사 사건을 보면서 우리 믿는 기독교인들의 안에 있는 죄가 밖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죄의 참혹상을, 그 결과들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성경의 권위 앞에 무릎을 꿇고 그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이 회개하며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면서 나아갈 때 이 사회는 새로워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모든 사람이 살아갈 만한 행복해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우리는 만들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묵상함으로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빛이 되고 능력이 되어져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함을 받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